아, 하하하. 십삼 년 시월 이십팔 일 지금 두 시입니다. 열두 시에 중간마을에서 밥 먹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, 아, 불고스를 넘어서 다음부터는 이제 여기가 그 평지가 되게 높아요. 기본 팔백 고, 칠백에서 팔백 고지 정도인데, 여기 이제 메세타 고원이라고 그러는데, 오는데 이제 주변에 쫙 안개 지금 껴있는 건데요. 오늘 비가 옵니다. 비가 오는데 저 멀리 잘 보면 좀 마을이 하나 있어요. 저기가 이제 오늘 목적지, 목적지예요. 그래서 지금 팔 킬로미터 거리를 한 시간, 한 시간 이십 분 걸려서 반 조금 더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시간에 거의 뭐 사 킬로미터 속도로 지금 거의 빨리 온 것 같고, 비가 와서 뭐 따로 얘기도 안 하고 그냥 쫙 걸어왔습니다. 근데 여기서 지금 저기까지 보이는 거리가 최소한 한 이 킬로미터 정도는 돼 보여요. 근데 평지이고 그래서 빨리 가면 될 것 같고요. 오늘은 잘 정리하고 들어가서 좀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가방도 다 젖고, 지금 뭐 제 팔도 여기 다 젖은 거고, 물방울 맺혀 있고, 경미도 지금 거의 뭐, 거의 뭐 쓰레기 수준이 돼요. <laughs> 고생이 많아요. 스패츠 해놓은 거 다 튀어가지고 막 쓰레기고, 저도 지금 발이 막 엉망진창이네요. 뒤에 다 튀어가지고.
스패치가 있어서 다행이다. 아빠도 스패치 없나?
그래서 오늘은 나머지는 열심히 걸어서. 그거 아, 원래 아빠 거잖아. 근데 너 쓰라고 그냥 준 거야. 아빠는 빨면 되는데 너는 빨래하라고 하면 좀 걸리니까 그거 쓰라는 거야.
아.
여튼간에 더 가서 그만.